솔직히 이 정도 비주얼이면 제가 주유소에서 3초 고민할 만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147번째 이야기는 부산 중구 영주동에 위치한 나너 돈가스입니다. 저희가 또 돈가스를 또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국밥에 못지않게 돈가스도 좋아해가지고 저희 나름대로 이게 주기를 맞춰서 올리거든요. 돈가스 너무 자주 올리면 보시는 분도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부산에서 이렇게 경양식 돈가스를 소개하면은 항상 댓글이 달리는 두 집이 있습니다. 바로 초량의 천백 돈가스랑 여기 영주동의 나노 돈가스인데요. 초량의 천백 돈가스 같은 경우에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자주 가는 집이지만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테이블이 너무 작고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저희가 이게 촬영을 한다는 게 굉장히 진짜 고난이도의 집이라서 조금 미루고 있는데 언젠간 꼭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오늘은 여기 영주동의 나노 돈까스 한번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여기도 벌써 20, 30년 동안 돈까스를 해오고 계신다고 하는데 위치가 어디쯤이냐면 저 끝에 혹시 보이시나요? 평산옥? 한 평산옥에서 150m 정도만 남포동 방향으로 오시면 현주가 서 있습니다. 현주에 서 있는 우측에 저렇게 식당이 있습니다. 또 굉장히 많이들 추천해주신 집이니까 저희도 들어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다려야 되겠다, 맞지? 여기가 사실 네이버에 후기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웨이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좀 기다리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진짜 친절하게 들어오면 바로 드실 수 있게 주문을 미리 받아 놓으신다고 하고 주문 받아 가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돈가스 2개랑 오징어덮밥 하나 부탁드렸습니다. 들어가면은 좀 떠들기 힘들 것 같으니까 오징어덮밥을 왜 시켰는지 제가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와, 이거 먹고 그냥 깜빵 갈까? <laughs> 이거 먹고 징역 살면 그래도 가서 대우 좀 해줄 것 같은데? 라고 약간 생각은 했지만 양심을 지켰죠. 양심을 끝내 지키고 참았는데 그날 그릇을 봤죠. 그 그릇에 요집 상호가 적혀 있더라고요. 아, 그 전설에 제가 먹지 못하고 양심을 끝내 지킨 오징어덮밥 오늘 드디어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제가 먹고 남긴 거 드시는 게 또 맛있게 리뷰할 수 있지 않을까.
오, 아주 잠시 웨이팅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스프랑 이렇게 국물 먼저 내어주시는데 이게 경양식 돈가스 이제 뭐 기본 형식 아니겠습니까, 그죠? 스프 색깔이 조금 진하고 특이해서 여쭤봤더니 땅콩 크림 스프라고 하시네요. 후추 살짝 뿌려가지고. 오, 땅콩 신기하다. 맛은 어떻냐면 진짜 잘 끓인 크림 스프에다가 땅콩잼 있죠? 그거 한 숟가락 딱 넣은 느낌이에요. 땅콩 맛이 아주 진하게 나는데 되게 매력적입니다. 요즘 같은 추운 날 요런 거 딱 먹어서 체온 살짝 올려가지고 먹어야지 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장염 조심하십시오. 현주이 또 심장박동 뛰네요.
킹말랭, 짱말랭.
무말랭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 저희가 시킨 돈가스랑 오징어덮밥이 나왔는데요. 반찬 같은 경우에는 오징어덮밥을 시켜서 나온 거거든요. 그 다음에 오징어덮밥이 나왔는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겠어요. 일단 계란 반숙, 이건 누가 봐도 너무 맛있는 반숙이고, 그 다음에 오징어도 진짜 많이 보여요. 양파보다 오징어가 더 많이 보이는데 양념 냄새도 솔솔 나는데 와, 겁나 맛있겠습니다 진짜.
그 다음에 돈가스도 이렇게 나왔는데, 아, 꾸밈새가 아주 정확합니다. 그냥 교과서적으로 진짜 경양식 스타일의 돈가스인데요. 돈가스에다가 소스 뿌려서 내어주시고, 그 다음 마카로니 샐러드, 그 다음 양배추에 케요네즈 샐러드, 그 다음에 약간의 그 토마토 베이스 소스 같아요. 거기에 묻힌 약간 스파게티면 대망의 접시밥. 아, 정석을 아주 잘 지키는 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커팅식 가겠습니다.
아이고, 완전
와, 돈가스가 빵이 좋다. 자, 돈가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맛있어. 경양식 치고는 좀 두툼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맛있네. 자, 그 다음에 밥. 마늘인가요? 소스에 마늘 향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저는 그 개인적으로 산미가 도드라지는 돈가스 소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집은 전혀 산미가 도드라지지 않고 굉장히 부드럽고 진한 느낌의 브라운 소스에다가 튀김옷도 바삭바삭하고요. 고기도 완전 그 살코기 위주의 담백한 부위보다는 약간의 지방질에 끼어가지고 고소한 맛도 나고, 잊지 않고 마카로니도. 그냥 동네 분식집이라기엔 돈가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꽉 찼어.
맞아요. 현주도 지금 말하지만 제법 컸거든요. 근데도 이게 빵이 이렇다는 거는 원래 되게 두툼한 고기를 요 정도로 펴신 것 같은데 질기지 않게 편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신 일이죠. 자, 그 다음에 대망의 또 오징어덮밥. 네, 이거 한 입만. <laughs> 봐봐, 이러니 내가 주유소에서 고민을 해야 돼. 고민할 만하지?
참은 것만으로도 진짜 이거는
솔직히 이 정도 비주얼이면 제가 주유소에서 3초 고민할 만하죠. 참은 게 아마 용하다고도 생각하실 거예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게 급식에 나온다. 그럼 그날 고딩들 전쟁 나는 거지 그냥. 와, 진짜 맛있습니다. 짜다시 특별할 건 없어요. 근데 특별한 건 없으니까 특별한 거예요. 이 양파가 주는 달달한 맛, 그 다음에 대파가 주는 시원한 맛, 거기다가 오징어의 꼬독꼬독하면서도 그 식감, 그리고 맵게 딱 양념해가지고 와, 덮밥으로는 이거만한 게 없죠 진짜.
매콤하다.
약간 입이 매워졌을 때 다시 돈까스.
한 숟갈.
밑반찬도 다 맛있다. 매운 거 가라앉았으니까 다시 오징어덮밥.
나는 매우니까 돈까스.
같이 입안에 들어가면은 양파 먼저 퇴근하고 그 다음 대파 퇴근하고 그 다음 오징어는 야근까지 하고 퇴근하고
매콤한 맛은 거의 24시간
매콤한 맛이 이제 남아있는 거지, 그치? 경비 아저씨지. <laughs> 꼭 두 분이서 가셔가지고 저희가 시킨 대로 한번 드셔보세요. 이 돈가스와 오징어덮밥을 넘나들며 이 먹는 맛은 마치 동서양의 조합, 마치 GDM탑 끝내주는 조합이었습니다. 진짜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는 기분 좋은 매움. 제가 어제 이 집 오려고 생각하고 갑자기 접시밥에 대해서 고민했거든요. 도대체 왜 경양식집에서는 돈가스를 시키면은 접시밥을 주느냐 또 검색을 했죠. 또 요새 인터넷 잘 돼 있으니까 검색 결과 뭐였게요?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와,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내 생각에 누군가 그렇게 시작해서 그냥 따라하는 게 아니야. 약간 문화처럼.
현주인은 누군가가 해서 이게 약간 유행이 되듯이 퍼졌다라고 유추를 하고 있고, 저도 나름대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그 용도도 있었을 것 같아요. 따로 내어주는 것 자체는 일단은 격식을 차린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필요했을 것 같고, 그러면 밥그릇이 있는데 굳이 왜 접시에 줬냐를 따져보니까 이게 사실 어느 집을 가도 접시밥을 갓 나왔을 때 만져보면 따뜻하거든요. 근데 밥이 넓게 펴져 있으니까 금방 열을 잃어요. 그러니까 밥들이 꼬들꼬들해지면서 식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돈가스 갓 튀겨 나오면 뜨겁죠. 소스도 뜨뜻하게 부어서 내어오시죠. 그럼 요거를 딱 입에 넣으면 너무 뜨겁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요 약간 차게 식은 딱 접시밥을 먹으면은 이 접시밥 한 알 한 알이 이 소스랑 만나면서 데워지고, 그러면서 이게 이 돈가스랑 소스랑 밥알이랑 온도가 같아지는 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 세 명의 온도가 같아지면 이제 우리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거죠. 다 뜨거우면 못 먹으니까. 그래서 이가 아닐까라고 한번 유추를 해봤습니다. 그냥 뇌피셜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렇게 면. 벌써 마지막 돈가스네요.
슬프네.
자, 그래도 오징어덮밥 남았다는 게 어딥니까? 맛있네. 아, 일단 맛이 좋네요.
네.
네, 돈가스 자체가 되게 맛있었어요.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요 근처에 유명한 돈가스집이 너무 많잖아요. 천백, 수완양, 그 다음에 달과 펜스, 남포동까지만 가도 이승화까지 하면은 이 동네가 약간 그래도 경양식 돈가스에 좀 강자들이 모여있는 동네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인지도는 이 집이 제일 낮겠지만 맛이 절대 낮아서 인지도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뭐 어디라고는 얘기 못하겠지만 좀 전에 언급한 집들 한 두 집 정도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점점 맛이 없어지고 있는 걸 생각했을 때 오히려 이 집이 또 훌륭한 대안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 최소 그래도 한 23, 4년은 장사를 해오신 집인데 테이블 딸랑 4개거든요. 근데 일하시는 분 4분이십니다. 주방에 어머니 2분 들어가 계시고 홀 보시는 어머니랑 배달하시는 아버님이랑 알차네요.
진짜요.
이 작은 가게에 <laughs> 돈 많이 버시겠다 지금 생각하니까. 아니 배달도 끊임없이 가시고 웨이팅도 생기시고 진짜 실속 있는 집이고 실력 있는 집이고 내공 있는 집, 예, 좋은 집입니다.
그렇죠. 계속 철가방에 뭐 챙기시는 좋은 집.
무엇보다 어머니가 친절하시고 또 밝은 에너지. 저희 또 부강반점에 이어서 또 착한 사장님을 찾았네요. 그죠?
긍정 에너지를 지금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죠? 엄청 유명한 식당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집은 유명해질 이유가 없습니다. 유명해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위험한 발언 하시.
꼭 유명해져야 되는 집 같아요. 진짜 돈가스 기본기가 아주 탄탄합니다. 경양식 돈가스 또 숨겨진 집 이런 식으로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 집을 몰랐듯이 이 집처럼 숨겨진 돈가스 집 동네에 있으시면은 좀 풀어주십시오. 너무 유명해진 집들만 다니기에는 이제 그 집들이 너무 이러면 또 <laughs> 깎아내리는 거니까. 근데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하여튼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고 저희 다음번에 또 멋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laughs> 자기만 지금 아 진짜 웃겨.
이 정도는 해야죠. 저도.